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반등세를 보여줬던 에코프로비엠, 자, 오를만 하니까 다시 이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에코프로비엠의 향후 주가 전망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비엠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최근에 좀 올라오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예, 그런데 좀 오르더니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다가 빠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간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뭐 여러 번 영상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 하락 추세로 이렇게 전환이 됐잖아요. 이때부터 이 121선이 꺾이는 게 이제 진짜 하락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121선이 꺾이기 시작을 하면은 제가 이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반등이 크게 나올 때 61선이나 121선 근처에 오면은 일단 매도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드렸거든요. 왜냐면 거기만 맞으면 또 빠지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손실을 많이 보건 말건 일단은 오면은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게 이제 유효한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121선을 맞고 또 빠지는 이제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온다 보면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그런 케이스가 좀 많이 있었는데, 글쎄 이번에 다를지 안 다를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제 반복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라도 뭐 좋은 점이 있어야지 이제 오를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으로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냥 뭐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게 장점인데, 근데 지금 시장 상황이 워낙 이슈가 큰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있고, 뭐 정부 정책과 관련된 자 그러한 종목들 위주로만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우선순위에서 계속해서 이제 밀립니다. 그렇다면은 어느 정도 오르면은 또 팔고, 어느 정도 오르면은 또 팔고, 이제 이런 게 계속해서 반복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가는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적어도 이 161선이나 이 121선이 우상향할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2차 전지를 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이 61선이나 121선이 위로 올라가는, 예, 위로 올라가는 그런 게 나왔을 때 그때부터는 접근해보자. 지금은 계속해서 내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급등하는 종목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마치 이 에코프로비엠이 이때 당시 오른 거와 같은, 예, 그런 비슷한 그런 흐름들이, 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다른 종목 중에서 지금은 이제 기회비용 측면에서도 사실은 조금 이제 아쉬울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힘들고, 만약에 최근에 뭐 한 3, 4개월 전 뭐 요 정도 수준에서 물리신 분들, 예, 아니면 뭐 요 정도 순, 자, 이 정도 수는 그냥 정리를 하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정도 수준이면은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 빠르게 복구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복구 정리를 하시고 교체를 하는 것도 이제 무방하고요. 자, 그런데 뭐 작년, 재작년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미 손실이 굉장히 크신 분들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예, 그런 경우에는 진짜 오랜 기간 동안 뭐 기다려 본다거나, 혹은 이 종목 가지고 계속 샀다 팔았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오르면은 사고, 팔고, 어느 정도 빠지면 다시 사고, 또 오르면 팔고, 자, 이거를 반복적으로 해 주시면서 단가를 낮추면서 가져가셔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예, 사실 이 종목은 지금 고점 대비 지금 거의 뭐 마이너스 90% 수준인데 몇백 프로가 올라야 됩니다. 예, 그런 현상은 이제는 나오기 쉽지는 않다. 그리고 지금도 실적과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면은, 예, 고평가 수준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은 매매를 잘 하시든가 아니면 과감한 선택을 하시든가, 난 뭐 둘 다 자신이 없다라면은 그냥 뭐 계속해서 보유를 하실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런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 절대 쳐다보지 마십시오. 예, 다른 종목 여기저기서 많이 날아가기 때문에, 예, 그런 종목을 쳐다보면은 굉장히 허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믿고 가실 분들은 이제 믿고 가시는데, 예, 그거 역시도 적어도 오르려면은 여기 있는 61선과 121선이 그래도 오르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지, 예, 그때서부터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